찾고요. 그 다음에 금속 골드 12월물 닫기, 똑같이 이평선 세팅. 그래서 5일선, 21선, 나머지는 0, 0, 0, 0 처리. 그 다음에 라인 설정 5일선 파란색 선, 그리고 2포인트. 자, 21선 초록색 선 2포인트 확인. 그리고 거래량 조금만 내려주시고. 자, 여러분 어떠십니까? 신기하시죠? 해선의 시작은 선견선생. 퓨처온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견선생입니다. 자, 요즘에 우리 세상에서 제일 쉬운 나만의 차트 만들기 하고 있죠? Step by step으로 따라오시면 여러분들만의 커스텀 차트 쉽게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벌써 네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은요, 제4편 멀티 차트 만들기에 관해서 일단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움 영웅문 멀티 차트 일단은 만들어 보고요. 일봉, 분봉 각 종목별 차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자, 일단 영웅문 차트 켜고요. 여기까지는 여러분들 뭐 다 하실 수 있죠. 그래서 차트 일단은 누르시면 해외 선물 옵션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는 종합 차트를 눌렀어요. 종합 차트를 누르면 이렇게 한 개만 뜹니다. 예를 들어서 뭐 항생 일단 한번 해볼까요? 지수 들어가서 여기 밑에 항생 인덱스 지금 9월물 이렇게 이제 세팅이 됩니다. 여기까지 우리가 지난 시간 일단 해봤고요. 지금은요, 멀티 차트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한 종목을 보고 싶기도 하고 아니면 한 화면 상에 2개, 4개, 6개 이렇게 보고 싶기도 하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차트 누르시고요. 여기 해외 선물 옵션 누르시면 종합 차트 말고 멀티 차트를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멀티 차트를 누르면 똑같이 이렇게 항생 한 개가 일단은 세팅이 됐습니다. 거래량 일단 조금 내리고요. 여기 옆에 1 곱하기 1이라고 있죠? 자, 요거를 누르시면요, 내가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4개를 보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2 곱하기 2, 9개를 보고 싶어요. 그럼 3 곱하기 3 쭉 이렇게 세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20개까지 동시다발적으로 한 화면에 볼 수 있게끔 멀티 차트가 세팅이 되어집니다. 자, 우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공식적으로 리딩하는 종목이 항생, 골드, 나스닥, 미니다우 이렇게 네 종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눌러 보겠습니다. 자, 2 곱하기 2를 눌렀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4개의 차트가 세팅이 되죠. 첫 번째를 제가 이제 나스닥 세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 나스닥 100이죠. 12월물 누르시고 닫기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분봉, 5분봉을 일단은 체크를 하고요. 그 다음에 거래량은 사실은 제가 크게 요즘엔 보지 않아요. 그래서 거래량 X 하면 나스닥 5분봉 차트가 세팅이 되고요. 자, 우리 이평선도 배웠죠? 이평선은 두 개만 제가 쓰고 싶습니다. 5일선과 21선 두 개만 쓰고 싶다. 그러면 이평선 더블 클릭하면 자, 5일선과 21선만 쓰도록 하고 나머지는 다 0 처리하고요. 자, 라인 설정 가서 5일선은 제가 파란색으로, 자, 21선은 초록색으로.
이렇게 세팅하시고 너비 2포인트로 21선도 2포인트로 확인 눌러주시면 저랑 똑같이 차트 세팅이 됩니다. 나스닥 5분봉이고요. 5일선과 21선만 이렇게 딱 세팅이 되는 이런 차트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나는 여기에 또 미니 다우를 하고 싶어요. 여기에서 왼쪽 클릭하시고 미니 다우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 다우 12월물 닫기 누르시고 거래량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거래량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분봉 5분봉 세팅돼 있고요. 가독성을 위해서 좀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평선이 굉장히 많아요. 5일선, 11선, 21선, 61선, 121선 이렇게 있습니다. 5일선과 21선만 체크하겠습니다. 0, 0. 라인 설정 들어가서 5일선 파란색, 그리고 너비는 2포인트 정도가 좋습니다. 자, 여기는 21선이죠. 라인 설정 가서 21선 누르시고 색상은 초록색, 그리고 2포인트 확인 누르시면 이렇게 바뀝니다. 자, 거래량을 조금만 밑으로 내려볼게요. 굉장히 예쁜 차트 만들어졌고요. 자, 세 번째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항생을 넣겠습니다. 이것도 왼쪽 클릭해서 활성화시켜 주시고 밑에 항생 인덱스 9월물이네요. 항생은 닫기 눌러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1봉으로 돼 있으니까 분봉 누르시고 5분봉 세팅하시고 이평선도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해서 21선, 5일선과 21선만 쓸 겁니다. 다른 거는 0 처리. 그 다음에 라인 설정 5일선 파란색이죠? 2포인트. 과열 침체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 안 건드리셔도 됩니다. 21선 초록색 2포인트 확인. 그러면 5일선과 21선이 세팅이 되겠죠. 그 다음에 거래량 조금만 낮추도록 할게요. 굉장히 예쁘죠? 네 번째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에 이제 골드 차트를 넣죠. 마우스 왼쪽 클릭해서 이쪽 차트 활성화시켜 주시고 찾고요. 그 다음에 금속 골드 12월물 닫기, 똑같이 이평선 세팅. 그래서 5일선, 21선, 나머지는 0, 0, 0, 0 처리. 그 다음에 라인 설정 5일선 파란색 선, 그리고 2포인트. 자, 21선 초록색 선 2포인트 확인. 그리고 거래량 조금만 내려주시고. 자, 여러분 어떠십니까? 신기하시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저랑 차트를 만들고 계신데요. 혹시나 1, 2, 3, 4편 계속 보시다가 차트 만들기가 조금 안 된다, 이런 부분은 내가 조금 궁금하다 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으시면 영상 맨 아래에 있는 선견선생 무료 카카오톡방으로 들어오셔서 차트 관련해서 질문 주시면 전문가인 제가 직접 답변 빠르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요약해드리면 멀티 차트에서 중요한 건 뭡니까? 내가 한 종목을 보고 싶다 하시면 차트, 해외선물 옵션, 해외선물 종합 차트를 누르시면 되고요. 멀티 차트를 내가 세팅하고 싶다 그러면 해외선물 옵션 멀티 차트로 들어가셔서 왼쪽에 있는 1 곱하기 1, 2 곱하기 2, 3 곱하기 3 이렇게 세팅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간단하죠? 자, 여러분들 세상에서 제일 쉬운 나만의 차트 만들기 벌써 네 번째 시간입니다. 정말 어렵게만 느껴졌던 차트 만들기 정말 쉬우시죠? 앞으로도 저는 여러분들 정말 예쁘고 좋은 차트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제 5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